안녕하세요, 마크형이에요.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집에서 이제 등 스위치죠. 스위치가 고장났을 때 교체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해요. 뭐 대부분 이제 전기라고 하시면은 좀 이제 겁을 많이 내셔가지고서는 손을 못 대시는 경우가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 집에서 이제 스위치를 오래 쓰다 보면은 뭐 눌렀는데 뭐 세게 눌러야 켜진다든가 뭐 잘 안 켜진다든가 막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냥 아예 나가서 스위치가 고, 고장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예 막 이 지금 이렇게 커버가 이렇게 깨져서 떨어져서 이런 상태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뭐, 뭐 이런 스위치가 빠졌는데도, 예, 이렇게 빠졌는데도 개의치 않고 그냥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엄청 위험해요, 이렇게 쓰시면은. 그래서 요거를 그냥 간단하게 셀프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자, 잠깐만요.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스위치 커버가 있는 경우에는 하부 쪽에 보면은 이렇게 날카로운 걸 넣어서 뺄 수 있게 홈이 있어요. 이 홈에다가 이렇게 뭐 전지 가위라든가 뭐 그냥 가위를 넣으셔도 상관없고, 이렇게 넣어서 살짝 제껴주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요. 네, 간단하게 빠지죠. 자, 그리고 나서 뭐 피스로 고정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전기 작업이기 때문에 전기는 항상 이렇게 해서 반코팅 장갑해서 혹시라도 이제 감전 사고를 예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꼭 차단기를 내리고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풀러 보겠습니다. 자, 네. 자, 이렇게 피스를, 요거는 이제 사구, 육구 스위치라 그러는데 보통 가정집에서 뭐 거실 스위치를 제외하고는 뭐 이 구나 삼 구, 일 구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엄청 복, 복잡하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막 이게 도대체 어떤 게 어떤 선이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전선 가닥수를 보면 이게 몇 구짜리를 제어하는 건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간 게 인입된 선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닥이다. 그러면은 항상 상시선은 한 가닥만 들어와요. 스위치 전원선은 한 가닥만 들어오고 한 가닥은 등전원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위치 전원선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스위치선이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총 다섯 개면은 하나를 빼면은 요거는 몇 개죠? 다섯 개 중에, 그렇죠. 그럼 요건 사구로 제어를 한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예, 이런 식으로 제어가 되는 건데, 자, 교체를 하실 때 선이 좀 여유가 있다 그러시면은 선을 뽑아서 하셔도 되고, 아, 그냥 자르셔도 되고, 자, 제일 중요한 건 메인선을 먼저 잘라야겠죠. 자, 한번 잘라 볼게요. 네, 메인선을 자르니까 다, 다 나갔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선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스위치 안쪽에는 뺄 수 있게 홈 같은 게 있어요. 자, 이렇게 홈이 있죠. 그러면은 이 홈을 눌러서 빼면은 이게 빠져요. 자, 살짝 눌러주시고 선을 당겨주시면은, 어우씨. <laughs> 찍으니까 잘 안 되네요. 아, 자, 그냥 자를게요. <laughs> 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새로 교체할 스위치에 꽂을 수 있게 피복을 벗겨줘야겠죠. 요새는 이렇게 스트리퍼라고 해서 편하게 연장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기존에 있는 스위치를 제거하면 선이 다섯 가닥이 있었잖아요. 상시 전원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엄청 간단해요. 이제 어떤 게 전원선이고 어떤 게 스위치 선인지 이제 구별하는 거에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피복을 벗긴 상태에서, 자, 일단 노란색하고 파란색을 대볼게요. 자, 아무 반응이 없죠? 자, 그럼 다시 파란색하고 노란색하고 또 대볼게요. 이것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자, 노란색, 파란색하고 빨간색을 대볼게요. 불이 들어오죠? 자, 그러면은 빨간색이 전원선인 거예요. 왜냐면 다른 것끼리 됐을 때 반응이 없었는데, 요거는 스위치 선이니까 전원이 안 들어가 있겠죠. 반응이 없는데, 자, 또 노란 선하고 빨간색하고 대볼게요. 들어오죠? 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 여기에 요것도 들어오고, 여기에 들어있는 주 전원선은 요 빨간색 선으로, 보통 빨간색 선으로 표시를 많이 해드리니까 하고, 이제 교체할 스위치를 볼게요. 자, 보시면은 스위치 방향에 화살표가 돼 있어요. 화살표가, 화살표 방향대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위로 올라가 있으니까 이쪽이 위란 얘기겠죠. 요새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 전원이 그냥 속 안에서 한 가닥만 꽂으면 연결이 되게 돼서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제품 타입에 따라 틀린 거니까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전선 안에 들어있는 걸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일단은 상시선을 한번 꽂아 볼게요. 상시선을 한 가닥을 자, 꽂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등 스위치를 한번 스위치를 끈 상태에서 자, 이렇게 꽂아줘 볼게요. 자, 메인 등을 꽂았고, 자, 간접등 스위치 또 하나 꽂아주고요. 요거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절대 스위치 들어오는 전원선하고 같은 구멍에 꽂으시면 안 돼요. 그 옆, 옆에 있는, 예, 구멍에다 꽂으시면은 뭐 위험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그래서 꽂아주시고, 구멍이 두 개인데 그냥 한 스위치에서는 뭐 한, 하나만 꽂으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잘 교체가 됐나 한번 볼게요. 자, 어, 이상 없죠? 네, 이상 없죠? 네, 간접 이상 없죠? 자, 실링팬 전원 이상 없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무사히 이제 교체를 마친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 선들을 조일 건데, 요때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제 스위치 내부에 폭스라고 해서 조이는 부분이 있는데, 간혹 가다가 피스를 박으실 때 그냥 기존에 있던 거를 그대로 활용하시면, 보통은 피스를 저희가 이제 박을 때는 끝에를 이렇게 커팅을 해서 전선을 안 찢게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laughs> 간혹 가다가 피스를 이렇게 풀르다가 잊어버리셔갖고 다른 걸로 하실 때 요걸로 조이다가 안에 전선을 찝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빵 하고 터져요. <laughs> 그러니까 그 부분만 조금 주의하시고 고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자리로 그대로 꽂았어요. 그러면은 아까 이제 뭐 풀릴 때 역순이겠죠. 자, 불을 켜볼게요. 자, 이상 없이 다 잘 들어오고, 역순으로 홈이 파인 부분을 아래로 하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하면 교체가 끝나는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뭐 차단기만 내리고 하면은 엄청 안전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어렵나요? 아닌가? 어렵나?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다 그러면 그때 이제 저희 명인, 명인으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직접 가서 이렇게 교체도 해드리고 등도 갈아드리고 이것저것 작업을 많이 해드리니까, 뭐 전기 뭐 많이 겁내하시는데 다음 영상은 한번 등을 한번 교체하는 걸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 건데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쉽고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거예요, 모든 일이. 그러니까 차단기 꼭 내리시고 작업을 하시면 안전하니까 뭐 스위치 교체 엄청 간단합니다. 네, 지금까지 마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